오징어 게임으로 저희가
게임에 참가를 원하십니까?
굉장하네요. 굉장하네요.
미소는 가려지지가 않죠. 네, 그리고 포즈를 하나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 로보월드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원합니다. 하나, 둘, 셋! 눌러주세요. 이상영 위원장님을
대단하시네요. 네, 그래서 너무 고맙습니다.
오징어 게임으로 저희가 정확한 도착 그리고 안전한 주행 시범을 한번 1분 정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국산화 시켰고요. 네, 양산을 지금 시작했습니다.
존경하는 로봇 산업인 여러분, 여러분의 어깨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려있다는 그런 자신감, 사명감을 가지고 세계 로봇 산업의 주역이 되어 주십시오. 여러분께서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선도할 수 있도록 정부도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다시 한번 2021 로보월드의 개막을 축하드리면서 이 행사가 국내 로봇 산업이 한 단계 도약하고 그리고 또 큰 성과를 이루는 그런 마중물이 되기를 진심으로 기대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축하합니다.